예, 쌍용의 G4 렉스턴입니다. 차가 서울모터쇼에 볼 때하고 다르게 아주 큽니다. 굉장히 큽니다. 후드도 높고.
문제 해결을 위해 먼저 야당.
오, 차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?
아, frame body에다가 엔진을 프레임에다 고정시켜 주는 게 mounting 고무가 고무로 한 게 아니라 hydraulic 그 mounting bracket을 써서 그래요.
예. 예. 예.
더군다나 또
아, 그 hydraulic이라면 그 뭐 유압식으로 된, 아, 예.
유압식, 그렇죠. 그러니까 충격이라든가 소음을 더 흡수를 더 잘해주는 거죠.
와, 엑셀 한 번만 살짝만. 예. 오, 진동도.
예, 왜냐면 그걸로 인해서 또 그렇지 또 한 번 또 프레임에서 그걸 또 걸러준단 말이에요. 진동 소음을.
일단 진동은 2.2 디젤 똑같죠?
네, 똑같아요. 근데 이제 출력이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켰죠, 저희가.
와, 소리 되게 조용하다.